네, 안녕하세요. 주식후견인 문견우입니다. 네, 오늘은 당신이 꼭 알아야 할 등락의 이유에서 한미글로벌과 아진엑스텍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항상 그랬듯이 오늘 시장부터 한번 봐야 되겠죠. 오늘 시장은 확률이 조금 더 줄었어요. 그죠? 어저께 75%에서 상승은 50%대로 줄었고 하락 역시 25%에서 50%로 올라갔습니다. 이거 오늘 이제 주말에 이제 잭슨홀 미팅 있다고 그래서 지금 시장에 약간 혼돈이 오는 것 같은데, 어제 해외 시장이 여기 보시면은 1%대 이상의 상승을 기록함에 비해서 국내 시장은 많이 밀렸죠. 많이 밀리고 지금 러시아 쪽에서 이상한 찌라시도 돌고 있어요. 무슨 미국이 이제 미사일을 갖다가 준 거를 갖다가 푸틴이 맞을 뻔했다 이런 식으로 찌라시가 돌고 있는데 그건 아직 확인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외국인이랑 기관은 현물을 조금 더 사고 코스닥은 팔았네요. 팔면서 선물 누적은 이제 좀 왔다 갔다 하면서 만들고 있고, 그 다음에 신용잔고는 역시나 빠졌죠. 20조가 이제 올라갈 수 있느냐 없느냐를 보고 있었는데 19조쯤에서 좀 빠지는 거 보니까 약간 부담감을 느끼는 듯 합니다. 그리고 환율은 좀 많이 빠졌고요. 어저께 며칠 전만 해도 1345원 이랬었는데 적어도 한 10%대의 하락은 보여줬죠. 10%. 네, 한 그 정도는 좀 보여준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환율이 좀 많이 빠졌다는 것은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아, 1%네, 1%. 환율이 많이 빠졌다는 것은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상승 종목에서 한미글로벌 상한가를 쳤죠. 그래서 보니까 시가총액이 아직 2천억은 안 됩니다. 2천억은 안 되지만 매출액은 그거를 조금 초과하고 있고, 다음에 당연히 건설 경기가 좀 줄었으니까 어느 정도의 이익률이 감소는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부채 비율이나 유보율 이런 것들 보면은 어제 봤던 종목들과는 상당히 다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상당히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비피에스도 비슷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배당을 주잖아요. 배당을 주는 기업은 정상적인 기업이죠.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이 배당을 갖다가 받을 수 있어서 그런 거잖아요. 그죠? 배당이 기본적인 주식의 필수 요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런 거를 무시를 하고 주가 차익만 노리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오류가 많이 생기죠. 잃는 종목들도 많아지는 거고. 그런데 이렇게 배당을 주는 종목들은 그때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지배주주 확률이 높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꾸준하게 사업이 0이 되기 때문에 경영진에서 리스크가 크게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런 장점이 있겠네요.
자, 한미글로벌 네옴시티 회동 기대감에 주가 급등. 네옴시티 말 나왔으면 끝났죠. 뭐 이거는 어쨌든 간에 기대감을 가지고 끌고 가서 상한가를 만든 거긴 하지만 실제로 될 경우에는 한미글로벌은 진짜 한미글로벌 이상의 가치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여기 보시면 무슨 뭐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사우디아라비아의 친환경 네옴시티 프로젝트 총책임자를 만나가지고 뭐 협력 방안을 논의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과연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거는 대단한 거긴 합니다. 사우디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네옴시티에 대해서 좀 알아봅니다. 네옴시티. 사우디가 원래는 화학 제품을 파는 회사잖아요. 그죠? 석유로 부를 축적한 회사인데 이거를 갖다가 이 네옴시티에서는 탈화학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주변에 태양광이랑 풍력으로만 탄소 제로를 갖다가 추진하는 거죠. 되게 아이러니한 거예요, 사실. 세계 최대의 석유 수출국에서 친환경 최고의 발주를 한다. 결론적으로 봤을 때 이 빈살만도 석유는 답이 아니다. 우리는 탈원전을 해서 탈탄소로 가야 된다는 게 답이란 걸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뭐 어쨌든 간에 태양광에 대해서 이런 저런 잡음이 많긴 하지만 원전은 계속 가져가는 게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태양광은 어느 정도 준비가 된 상황에서 풍력이랑 시도를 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죠. 밀어주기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약간 들고요. 어쨌든 뭐 보시면은 뭐 보유지분 자체는 그렇게 높진 않네요. 다른 데에 비해서 한 37% 정도? 37% 정도면 유통주식량이 거의 한 63% 정도니까. 그리고 보시면 품절주죠, 이거. 수량이 크게 많이 없습니다. 30%가 한 300만 주라면 60%는 한 600만 주 정도 되겠네요. 600만 주. 이 정도면은 향후에 주가 탄력을 더 받을 확률도 높다는 거죠. 거의 이제 유통주식 수량이 적으니까요. 사업의 개요. 건설 사업관리 전문회사로 뭐 설립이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까도 얘기했듯이 프로젝트 전 분야에 걸친 관리를 수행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꼭 네옴시티가 이게 뭐 만약에 국내에 발주를 한다 하더라도 한미글로벌이 될 거라는 가능성은 없습니다. 아니, 가능성이 있을 수 있죠. 그런데 어느 정도 될지는 몰라요. 그런데 기대감으로 일단은 주가는 가는 거니까 기대는 해볼 수 있잖아요. 그죠? 자, 뭐 어쨌든 매출액을 보면은 민간보다 뭐 관급이 조금씩 올라가긴 해요. 조금씩 올라가는데 아직까지 정부에 그렇게 영향력을 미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민간 부분도 어느 정도의 매출은 이어져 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급락 종목 아진엑스텍 오늘 뭐 8% 빠졌네요. 8% 빠졌고 시가총액이 11111, 에이스포커죠. 아주 좋습니다, 이거. 그리고 매출액을 보시면은 거의 한 2배 올라갔고 영업이익도 2배 올라갔네요. 작년에는 약간 힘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유보율도 보시면은 뭐 나쁘진 않아요. 이 정도 유보율이면 건실하다고 볼 수 있고, 부채 비율도 보시면은 상당하죠. 그리고 여기도 주당 배당금을 줍니다. 시가총액이 1,000억 부분인데 배당금 주는 회사 거의 없습니다. 그 정도로 탄탄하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 종목은 어느 정도 봤을 때, 오늘 두 종목 다 재무적으로 봤을 때는 그리고 배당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긍정적인 종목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긍정적. 장기 보유를 한다는 사람들은 차라리 이런 걸 하는 게 낫겠죠. 왜냐하면 뭐 시가 배당률이 얼마 안 된다 하지만 주가 차익도 본다고 하면은 이런 종목 들어가도 상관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전년 대비 뭐 762%를 뭔가를 했다. 뭐 47억으로 했고, 보시면 뭐 반도체 장비 수요 증가, 스마트폰 뭐 카메라 모듈 장비, 검사 장비 수요 증가 뭐 이런 식으로 갔고, 제어기의 수요 증가로 매출이 증가했다. 다 좋은 거죠. 반도체, 스마트폰, 2차전지. 그런데 여기서 뭐 향후에 좀 더 발전 가능성이 있다는 건 요 정도가 될 거고, 요거는 약간 정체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겠죠. 경기 침체로 인한 소비 둔화와 그 다음에 반도체 자체가 이제 코로나 때 워낙에 많이 풀려 있기도 하고 증설도 미리 대비한 게 있어서 좀 많이 향후에는 어려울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로봇 사업 육성 속에서 뭐 원천 기술 개발이 된다 뭐 이런 거고, 이건 이슈로 그냥 뜬 거예요. 얘들이 되겠다라는 게 아니고 협력하고 있다는 게 아니고, 상대 수익률을 보니까 또 여기도 지분율이 거의 뭐 한 38% 정도, 38% 정도니까 유통주식 수가 상대적으로 좀 적죠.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이것도 품절주예요. 오늘 둘 다 보면은 배당주고 품절주에다가 재무 좋고, 그죠? 이 세 가지 요건이 맞아 들어가서 셋 다 좋은 회사예요. 그런데 뭐 뒤에 가서 차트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어느 정도의 상승 가능성이 있는지는 뒤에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자, 사업의 개요. 비메모리 반도체 설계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모션 제어 칩을 한다. 모션 제어 칩이 상당히 유용하죠. 요즘에는 스마트폰에서도 뭐 보면은 제스처로 이제 넘어가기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를 쓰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뭐 로봇 기술에도 그런 걸 쓸 수 있을 거고요. 아무래도 안전적인 부분만 강화를 하고 그런 리스크적인 부분만 좀 제어, 그러니까 안전 쪽 쓸모없는 이제 행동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오류가 일어나는 이런 것만 제어를 한다면은 상당히 이 분야는 가능성이 높다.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자, 그리고 주요 제품 서비스를 봐도 모션 제어기가 거의 97%. 아까 로봇 제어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좀 어느 정도의 그 서로 간의 시스템을 갖다가 교정을 한 다음에 매출을 올리면 되겠죠.
그리고 뭐 여기 보시면 반도체 장비, 뭐 스마트폰 제어 장비에 뭐 하는 거, 스마트폰이 주일 겁니다 아마도. 뭐 그러니까 얘들은 대상이 뭐 애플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다음에 뭐 삼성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중국이 될 수도 있는 거겠죠. 그죠? 이렇게 세 가지 스마트폰을 쓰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여기는 기술력만 높이면 뚫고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나쁘지 않습니다. 매출 실적도 실제로 모션 제어기가 이게 1분기임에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죠. 그죠? 여기 전체에 있는 매출보다 1분기에서 엄청나게 올라간 거잖아요. 자, 뭐 범용적인 모션 컨트롤 제품을 개발해가지고 뭐 이렇게 한다. 그리고 보시면은 대리점 매출 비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사업이 안 되는 곳에서 대리점이 늘어날 리가 없죠. 그죠? 대리점이라는 거는 우리가 뭐 BBQ를 시켜 먹는다고 칠게요. BBQ 치킨이 맛이 없어요. 망하면은 대리점 안 늘어나죠. 그런데 지금 BBQ 치킨이 어떻습니까? 미국에서 샌프란시스코에서 본사를 갖다가 BBQ 자기한테로 와달라, 이 정도의 매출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치킨값이 비싸긴 합니다. 치킨값이 뭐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한 3만원, 4만원 돈 한다고 해요. 3만원, 4만원 돈. 그런데 우리나라 물가를 비교했을 때 그런 거지, 실제로 미국의 물가를 비교한다면 이 치킨은 싼 겁니다. KFC에 비하면 비쌀 수 있어요. 근데 KFC랑 BBQ랑은 우리나라에서도 비교를 하지 않죠. 이게 등가가 안 되니까요. 그래서 BBQ 같은 경우에도 대리점을 통해서 뭐 어떤 확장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이제 대리점 매출이 늘어나고 있다는 건 그만큼 어느 정도의 사업의 가시성이 있거나 계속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업종 차트부터 잠깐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우리가 항상 얘기했었던 이 구간에서 이제 여기로 내려왔지만 여기를 뚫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여기서 올라왔다가 조금 이제 눌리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잭슨홀 미팅 이후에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느냐가 문제인데, 제가 봤을 때 여기 뚫고 올라갈 가능성은 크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경기 침체 얘기가 너무 많이 들리잖아요. 부동산 빠지고 뭐 억억거리고 한다는 얘기를 들으면 주식에서 과연 버텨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싶습니다. 그런 생각도 들고, 이럴 때는 이제 전체적인 종목보다는 개별 종목으로 승부를 봐야 되겠죠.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는 그런 쪽으로 해야 되는 거고, 지금까지는 아직까지 투자할 시기는 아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뭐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 오늘 거래량 엄청 터지면서 거의 이거 뭐 발행 주식 수량만큼 거래량이 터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상한가를 찍었는데, 여기 뒤로 한번 돌려볼게요. 뒤로 돌려보면 한미글로벌이 상당히 뭐 비싸게 지금 있는 상황인 것 같지만 사실 공모가보다 아직 가격대가 올라오지 못했어요. 공모가보다. 그죠? 여기 보이시죠? 공모가가 지금 25,300원인데 오늘 상한가 찍고 17,900원인 거예요. 그러면은 분명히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이 공모가는 한번 뚫고 빠져야지 이익이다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 많거든요.
그리고 여기 손바뀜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이미 여기 공모에 있던 사람들은 회사 지분 외에는 아무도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자전거를 돌리면서 계속 갈 건데 이 테마가 얼마나 더 부각이 됐냐에 따라서 다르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그렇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유를 하신 분들은 올라갔을 때마다 이제 분할 매도를 하시면서 이익을 챙겨가시고, 신규 진입자분들은 눌릴 때마다 한번 잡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는다면 이제 위로 갔다가 빠졌을 때 물릴 확률이 높겠죠. 그럼 리스크가 상당히 커질 거라 생각됩니다. 아진엑스텍. 자, 아진엑스텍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뭐 주가가 지속적으로 계속 올라왔죠. 여기가 공모가가 여기 부분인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까지 올라왔다. 그럼 공모가에서는 뭐 크게 올라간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매출이 2배 이상 올라왔잖아요. 2배 이상. 그러면은 공모가 시작했을 때보다 2배는 적어도 올라가면은 적당한 가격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이미 한번 올라갔다가 지금 빠지고 있죠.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눌리고 다시 이제 치고 빠지는 이런 거였는데, 한 아진엑스텍 같은 경우에는 잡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잡아보고 괜찮을 것 같고, 라인 자체가 한 요쯤에서 잡아서 크게 욕심 가지지 않고 요 정도만 파는 걸로. 그래도 뭐, 아니, 요 정도보다는 한 요까지? 그러니까 올라갈 때마다 구간 구간마다 수익을 조금씩 줄여가면서 가져가는 거. 사실 뭐 이까지 갈 수 있지도 않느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시장이 지금 안 좋아서 그래요. 이까지 올라가려면 어느 정도 탄력을 받아야 되는데, 아사리 시장이 확 안 좋으면 가능하지만 여기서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졌기 때문에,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졌죠. 그러면서 올린 사람들이 여기 지금 거래량 없이 정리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올라올 때도 거래량 없이 확 올라온 거예요. 지금 여기서도 100만 주 가량만으로도 한 8%씩 빠진 거잖아요. 그런데 이런 게 시세 탄력 받으면 엄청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한 요쯤에서 한번 샀다가 조금 버티면서 빠질 때마다 요까지 해서 빠지면은 분할 매수하시면 돼요. 분할 매수하고 평단을 맞추더라도 적어도 한 요 위에서 정도는 팔아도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드네요. 한번 시도해 보실 분은 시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월요일날 급등의 급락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